전문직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부장교사를 경험하지 못한 선생님들도 계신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오늘 한번 주제는 이렇게 잡아보면 어떨까요? 교육 전문직 도전, 부장교사 경력 꼭 필요할까?
저는 우선은 업무 파악 측면에서 이제 부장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시험의 과정에서 뭐 이런 논술이라든가 뭐 토의, 토론, 면접에서 실제 업무를 경험해 보신 부장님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대선생님 바로 본론으로 가셨는데 저는 한번 요강부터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무래도 어떤 요강에서 나와 있는 그 자격 요건부터 살펴보시거든요. 전문직 부장교사 경력 필요합니까?
대부분의 시도에서 이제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가산점을 부여하는 형태인가요?
그 조건으로 부장 교사 뭐 1년 이상, 그리고 이제 가산점으로 5년이 만점 혹은 8년이 만점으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장교사 경력이 이제 필수이고 1년 이상이 필수이고 그리고 최대 3년, 4년, 5년 뭐 이렇게 기한을 정해서 가산점을 주는 형태인가 봐요.
예.
그럼 우리 대성선생님 같은 경우는 부장 경력 몇 년이셨어요?
저는 한 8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대부분의 이제 교육 전문직에 도전하시는 선생님들의 인식이 뭐냐면 학교에서 부장으로서의 다양한 경험이 필요하고 그리고 교육청 활동을 통해서 전문성을 쌓은 다음에 전문직 시험에 도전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왔잖아요.
예.
근데 요즘은 그게 조금 그런 우리 고정관념들이 깨지는 상황들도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주변에 부장교사 경험이 생각보다 적은 장학사님들 보셨어요?
좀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장 경험은 없지만 또 여러 가지 활동을 열심히 하시고 뭐 대학원에서 뭐 박사까지 하시고 뭐 그러신 분들 중에 부장 경력은 짧지만 전문직으로 이렇게 좀 하고 활동하고 계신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부장 경험은 적지만 다양한 경험을 쌓으신 분이시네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교육청에 와서 본인들의 전문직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시는데, 일단 우리 부장교사로서의 경험이 전문직을 준비하는데 어떠한 장점이 있고 또 어떠한 점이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대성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요강에서 전문직에 대해서 가산점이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이 가산점이 부족하더라도 그 점수를 극복하고 장학사님들이 되시는 거죠. 요즘에 되고 있는 게 명확한 사실이고, 그리고 그렇다면 그런 분들이 전문직이 되셨을 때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부장으로서의 경험, 전문직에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clears throat> 크게 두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처음 말씀드린 업무 파악. 이제 이런 문서로만 보는 업무랑 실제로 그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 뭐 학교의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나 뭐 교육 수요자인 학생, 학부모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현장의 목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러면 이론적인 계획서와 실제적인 목소리를 담아서 전문직 논술이나 토론에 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런 협업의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많은 개원 선생님들과 업무를 공동으로 추진하고 이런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런 공동의 해결을 찾았던 경험이 정말 소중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을 교육청에 계신 다른 일반직 공무원들의 상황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교육행정이라는, 교육정책이라는 부분에서 학교 현장을 지원하고 있지만 부서에 따라서 장학사님들과 주무관님, 사무관님이 같이 근무하는 팀들도 있거든요. 근데 참 요즘 주무관님, 사무관님들 보면 굉장히 똑똑하고 현명하고 합리적이세요. 근데 학교 현장을 지원하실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세요. 그건 현장을 모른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교육 환경, 교육 현장이 학교와 소통할 때 다분히 어려움이 있으시거든요. 실제로 부장교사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처럼 똑같이 수업도 하시고 또 교육행정의 어떤 중간 관리자로서 업무도 이제 부서의 업무를 총괄하시게 돼요. 그리고 학교 내에서 여러 가지 사업이나 행사를 통해서 교육청 사업에 참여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마디로 말하면 일머리와 그리고 소통의 방법을 알고 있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부장으로서 교사로서의 경력이 5년 정도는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에요. 교육청에 와서 단순히 시험 합격과 전직의 목적으로 들어서 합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그렇지만 그 공부가 쉽지 않을 것이고 교육청에서 업무를 추진하시는데 상당한 어려움들을 겪으시더라고요. 학교 현장에 부장님과 전화를 통화를 하더라도 그 맥락을 모르시거나 이해하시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학교에서부터 불신에 받거나 혹은 본인 스스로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을 종종 봐왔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부장 경험이 이제 그 업무도 물론 파악에 큰 도움이 되지만 학교 교육과정위원회에 계속 매달 이렇게 참여를 하면서 학교 전반적으로 학교 학사 운영이나 학교의 현안에 대해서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장교사로 이렇게 오래 활동을 하면 학교의 1년의 이런 살림을 어떻게 이런 과정을 다 흐름을 파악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전문직으로 장학사가 되어서도 학교를 지원할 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부장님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은 교사의 관점을 넘어서서 중간 관리자의 관점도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업에 있어서 교육청과 이견이 있었을 때 장학사님들하고 소통을 할 때 굉장한 전문성으로 무장하고 현장에 밀착형 전문성을 갖고 계세요. 근데 장학사님께서 그러한 부분을 잘 모르신다라면 사실은 우리 학교만 생각하는 것과 우리 지역의 학교들을 모두 생각하는 것과 인천 관내의 학교, 학생, 학부모를 다 생각하는 거는 그 관점에 따라서 약간의 충돌의 여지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경험들이 갖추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가 학교 현장에서 이제 교육청에 있는 장학사님들을 바라볼 때 사실은 실망하거나 그리고 어떤 장학사님에 대해서 역할에 대해서 회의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그 부분들을 개선해야 된다라면 저희가 눈높이와 그리고 그 소통을 잘 할 수, 눈높이를 맞추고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장학사님들이 필요하다.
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전문직 전형에서도 고려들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예, 저도 이제 그 전문직이 되니까요. 업무 강도도 세고 업무도 이렇게 범위도 참 크고 또 업무도 자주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충분히 부장 교사 경험과 다양한 업무 부장 역할을 해보는 게 단순히 이제 전문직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전문직이 돼서 학교를 지원하고 이럴 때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대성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잖아요. 우리 대성선생님이 이제 장학 담당 장학사님이 되셨을 때 가장 긴장하셨던 순간이 학교 현장에 관내 이제 학교 현장에 교무부장님들과 이렇게 워크숍이나 회의나 어떤 토론회를 할 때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셨잖아요. 왜 그러셨던 거예요?
우선은 되게 노련하시고 지혜가 또 많고 경험이 많으신 교무장님들 대상으로 어떤 워크숍이나 연수를 운영을 할 때는 정말 충분한 사전 준비 그리고 이 하나가 파급하는 게 정말 큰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교육과정 설명회를 운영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 학사가 완전히 바뀌는데 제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관내 학교 모든 학사에 나쁜 영향이 큰 문제가 생길까 봐 참 염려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정부 부처에서 다른 부서 같은 경우들은 대부분 일반직 공무원들이 중심이 되지만 교육청이나 교육부 같은 경우는 교육 전문직, 교원 출신의 전문직들이 교육정책을 펼치고 기획하는 역할들을 하고 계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교육만큼은 어떤 교육을 알아야 되는, 그리고 또 부장교사로서 교육행정을 본격적으로 경험해 보신 분들이 교육청에 오시는 것이 그분 개인을 위해서나 교육청이나 학교를 위해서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러면 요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육 전문직에 도전할 때 부장 경험이 필수적인 건 아니다. 시험만을 생각한다면 부장 경력이 적어도 가능하다. 그렇지만 전문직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부장교사로서의 경험이 소중하고 큰 도움이 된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우리 대선 선생님 어떠세요?
저는 이제 단계 단계 이렇게 밟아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런 업무부장이나 혹은 연구부장이나 이런 단계 단계를 밟지 않았다면 지금의 제 역할을 수행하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장교사 단순히 이제 시험 말씀하신 것처럼 합격 유무를 떠나서 성장의 하나의 기회로 보시고 이렇게 좀 같이 활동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끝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전문직으로 입직을 했을 때 처음에 국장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던 말씀이, 전문직은 와서 준비하고 공부하는 게 아니다. 바로 학교 현장을 지원하고 업무를 수행해야 된다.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 잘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저희는 적어도 전문직이 돼서 노력해야지가 아니라 전문직이 되기 전에 준비하고 전문직이 돼서는 학교 현장을 위해서 펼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